오늘은 배가 너무 고파서 욕심을 좀 부렸는데 이걸 과연 제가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미국에서 저는 철저한 아싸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친구가 없어요. 극내향은 친구 만들기 너무 힘들어요. 제가 놔두고 가는 사람을 봐가지고 며칠 동안 저도 이렇게 놔두고 갔는데요. 사실 앞에 가서 내고 가야 했다는 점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진짜 아침이 되었습니다. 저의 기숙사예요. 오늘은 날씨가 따뜻합니다. 뭐 이 정도만 되면 눈바람만 안 불면 따뜻하다고 느껴져요. 여기는 신호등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귀엽죠? 오늘의 점심입니다. 건강한 샐러드와 건강하지 못한 콜라 같이 먹을 거예요. 와이오밍 티셔츠를 샀어요. 짠. <laughs> 오늘도 열심히 뜨개질을 하고 있답니다. 이게 바늘이 굵어가지고 되게 빨리 돼요. 바늘이 굵으면 속도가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뜨개질하면서 알려주는 몇 가지 미국 생활 팁. 미국에서는 공용 화장실에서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고 이런 거를 되게 더럽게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세수랑 양치 같은 거는 그냥 방 안에 있는 세면대에서 합니다. 그리고 길을 가다가 서로 부딪힌 것까진 아니더라도 이렇게 마주치면서 부딪힐 뻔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한국에서는 그냥 쓱 지나가는데 여기서는 꼭 쏘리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쏘리라고 해주면 되고, 그리고 문 잡아주는 거. 한국인들 엄청 안 잡아주죠. 근데 미국에서는 꼭 잡아줘야 됩니다. 꼭 잡아주는 게 너무 기본적인 매너. 엘리베이터 탈 때도 한국인들은 각자 엘리베이터 버튼 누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꼭 처음에 탄 사람이 아니면은 그 버튼에 가까이 있는 사람이 몇 층 가냐고 한 명씩 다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몇 층 가요? 이러면 저 8층이요. 이러면 8층 눌러주시고 전 5층이요. 이러면 5층 눌러주시고, 만약에 내가 문 쪽에 있다, 내가 버튼 쪽에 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탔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부탁을 합니다. 팔찌 좀 눌러주시겠어요? 뭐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은 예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또 뭐가 있더라? 아, 오늘 영어 수업에서 배웠는데요. 제가 4학년이라고 fourth grade라고 했다가 영어 선생님이, 교수님이 fourth grade라고 하면은 너 초등학교 4학년 10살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시니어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라고 말을 해주셨습니다. 다른 거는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요. 뭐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